안녕하세요. 오늘은 피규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번 영상에서 가장 많은 추천을 받았던 BTS의 뷔님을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도 여김없이 스컬피로 만들 거예요. 스컬피 특성상 처음에는 너무 단단해서 잘 주물러줘야 해요. 이번에도 집에 굴러다니던 연필을 재활용할 거예요. 연필 뒤에 흠집을 내주어서 점토가 나중에 흔들리지 않게 해주세요. 이건 밴을 만들다가 남은 점토를 재활용하는 거예요. 흠집을 낸 쪽에 꼭꼭 눌러서 잘 부착시켜주세요. 이건 그냥 연필에 잘 붙어있기만 하면 돼요. 이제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일부러 태우는 거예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오븐이 아닌 토치를 사용해서.
말하지 마라, 입에서 때 나온다.
네, 알겠어요. 이제 기본 달걀형 얼굴을 먼저 만들어주세요. 달걀형 얼굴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모델 비례에 맞게 눈, 코, 입 위치를 표시해주세요. 눈 부분은 살짝 파주세요. 그려준 선 위에 눈, 코, 입 덩어리를 붙여주세요. 귀 덩어리도 붙여주세요. 이제 눈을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단계에서는 눈을 완벽하게 만들어준다기보단 위치를 잡아준다는 생각으로 만들어주세요. 사실 잘생기고 예쁜 분들은 특징 잡기가 어려워서 뷔님의 이미지를 잡아내기 쉽지 않았어요. 이제 슬슬 입술을 만들어주세요. 이번에는 윗입술이 이미지에 큰 영향을 차지했어요. 아직 모델을 많이 담지 않았지만 머리카락을 붙여주면서 이미지를 수정해 나갈 거예요. 헤어스타일을 생각하면서 머리카락 덩어리를 붙여주세요. 점토를 붙이기 전에 따뜻할 정도로 충분히 주물러줘야 부드럽게 잘 붙어요. 머리양을 어느 정도 붙인 후에 얼굴을 수정하기 위해서 이마를 벗겨줬어요. 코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수정해 나가주세요. 이마도 더 봉긋하게 수정해줬어요. 이제 이미지를 확실하게 잡아볼게요. 턱선을 명확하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입술과 그 주위를 만들어주세요. 안와뼈 위치를 잡아줬어요.
얼굴에 살을 다 붙인 후에 붓으로 피부를 매끈하게 정리해줬어요. 이제 목을 만들 차례예요. 쇄골 바로 위까지만 만들어줄 거예요. 턱살을 만들어주면서 얼굴과 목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세요. 이제 미세하게 얼굴의 근육과 표정을 만들어주세요. 이마를 다 만들었으면 앞머리를 만들어주세요. 다시 코부터 얼굴 전체로 퍼져나가면서 이미지를 수정해주세요. 지금 과정에서는 눈곱까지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섬세하게 만들어주셔야 해요. 뷔님의 특징 중에 왼쪽 눈에 살짝 쌍꺼풀이 있더라고요. 지금은 그걸 만드는 중이에요. 이제 머리카락을 만들어줄 차례예요. 헤어스타일은 이걸로 하려고요. 개인적으로 이 헤어스타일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차분한 헤어스타일은 끝부분만 살짝 덩어리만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큰 흐름을 잡아주고 묘사를 시작하면 돼요. 묘사를 할 때는 덩어리를 잘게 나눠준다는 생각으로 만들어주세요. 머리카락 묘사는 언제나 그렇듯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이제 귀를 만들어줄 거예요. 뷔님은 큰 귀가 특징이라서 더욱 잘 만들어줘야 해요. 마무리는 붓으로 해주었어요. 마지막으로 목을 만들어주세요. 목젖과 근육을 만들어줬어요. 형태가 나왔으면 붓으로 표면을 정리해주시고 스폰지로 질감을 내주세요. 이렇게 해서 BTS 뷔님의 헤드 조형이 완성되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body와 옷을 만들어 볼게요. 잠깐! 벌써 저희 채널 구독자가 200명이 넘었어요. 한 분 한 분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본인 스스로에게 응원의 메시지와 이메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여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뷔 피규어를 무료로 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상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